안녕하세요, 민쿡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도사 캐릭, 지금 1부터 다시 키우고 있는데요. 이 도사 캐릭에 현재 파천 비곤이라는 무기를 끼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예리한 파천 비곤이 필요한 상태고요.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제 파천 비곤과 경험 반지 3개를 제작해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반지도 그냥 파천 반지 끼고 있고, 하나는
오, 캐릭터 멋있다. 뒤에 꼬리.
꼬리가 예쁘죠. 하나는 이제 다른 혈기용 반지를 끼고 있습니다.
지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근데 반지 낀 거 쟤는 안 보인다.
반지는 안 보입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어이없네.
<laughs> 경험 반지 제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잘 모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Yeah.
일단 어떤 반지든 제작을 하면 대성공, 성공이 있어. 알겠지?
응.
대성공이 떠야 좋은 거야. 성공이 뜨면 안 돼. 아, 좋은 거야.
캐릭터가 장착하는 거.
장착하는 거. 자,
근데 안 보임. 손이 없어.
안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어. 내 권한이 아니야.
민원 올려라.
죽었네. 왜 죽었지? 네, 상관없고. 자, 지금부터 경험 반지 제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에. 자, 대성공이 떠야 좋은 거야. 하나, 둘,
아, 잠깐! 하세요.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오! 이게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야! 대성공이 떴잖아.
오, 오, 근데, 아, 근데 반지 개구리 같아.
좋은 거야. 근데, 여기서 대성공이 떠야 돼. 밑에서. 아, 이거는, 자,
<laughs> 눈이랑 입 벌려 있는 것 같아.
<laughs> 자, 할게. 하나, 둘, 셋. 이러면 완전 별로인 거야. 말쑥이 울잖아.
말숙이. 아, 근데 이름 귀엽네.
자, 하나, 둘, 셋.
아, 너무 빨리 까는 거 아니야? 카에서 그렇다. 원래 내가 잠깐 외치면 기가 모여서, 잠깐!
알았다. 알았다. <laughs> 다시 해보자. 자, 알았다.
<laughs> 잠깐!
<laughs> 예리 안 떠야, 오케이.
잠깐!
예리 안 떠야 돼. 하나, 둘,
해.
셋.
너무 많이, 봐라.
그냥 대성공 떠야 된다.
해석한다.
대성공.
아니다, 아니다.
알았다.
아까 기가 빨려.
자, 이거 여보고 해보라 그러면.
아, 안 된다. 내 실패하면 뭐라 할까.
아니다, 니한테 해봐라.
야, 그때 막, 다시, 다시.
다시 눌러라.
막,
아, 성공. 그냥 이것만 해도 완전.
아, 그러니까. 오졌지?
일단은 오늘은 이거 거래 가능. 이거 더 좋은 거야. 거래 가능하면 팔 수 있어서. 일단 구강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만하고 반지를 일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가 예리한이고요. 아마도 예리한으로 좋네. 훨씬 좋다. 지금 확률. 강화를 해볼게요. 강화. 요것도 4강이거든. 이게 한 10강까지 가면 또 좋아.
거기 길이야?
<laughs> 이렇게 올림픽이야. 이렇게.
응?
요 퍼센테이지가 있거든, 밑에. 100%. 아직까지는 100%야.
돈을 써서 하는 거야?
돈이랑 문서를 써서.
아, 세상에, 참. 돈 없으면 못해, 아무것도.
<laughs> 10강, 4강, 5강.
지금 뭔데 계속 성공을 하고 있다는 뜻이가.
반짝거리면 성공이야. 이제부터는 로또야. 한 번 실패하면 끝난 내구도가 하나밖에 없거든.
아, 강화는 하기 싫은데 내구 저거는 어려운 거?
내구가 하나밖에 없어서 강화가 돼. 이게 근데 70% 확률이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강화, 강화면 돼.
<laughs>
자, 화면이 번쩍거려야 좋은 거야.
만족?
번쩍거리면 좋은 거야.
어, 됐네.
좋은 거야. 좋은 게 된 거야. 60% 확률이야.
아, 갈수록 확률이 줄어.
번쩍, 좋은 거야. 지금 계속 좋은 거야. 우리 계속 좋아, 지금.
<laughs> 내일 써서 간다.
9강까지 가야 돼. 오! 좋은 거야. 사기야, 사기.
아, 왜? 갑자기 잘 돼?
와, 역시. 그래. 7강 정도.
원래 몇 강, 10강까지.
10강까지 가면 좋은데, 8강이네? 8강도 괜찮아. 지금 엄청,
장착해.
좋아졌어. 괜찮아. 그래, 치명 확률이 좀 낮네. 근데 이게 바꾸면 좋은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걸 다시 만들 수가
그래서 이제 이상하게 만들어서 못 쓰게 되는 거지.
있어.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이게,
빨간 거.
여기 빨간 거?
응.
장비 제작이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거. 여기 보면, 아, 잠시만요.
음,
그냥 이거 껴야겠다. 바로
장비가 없대.
응? 여기 더 좋은데. 지금 데미지가 16, 16, 18, 1, 1, 1,
키가 너무 크다.
됐어? 뭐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뭐 더 한다며.
끝이야. 아까 파천 다 깐 게 끝이야.
급. 아.